안녕하세요. 스마일컴쌤 조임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023년 6월 4주에 시행된 GTQ포토샵 1급의 B형 1번 문제에 그 자전거 패스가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굉장히 복잡해 보여요. 안에도 많이 뚫려 있고요. 그런데 쉽게 그리는 방법이 있어서 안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File and New에서 똑같이 400 곱하기 500 열고 시작을 할게요. 400, 500, RGB 72 해주시고요. 컨트롤 R, 눈금자 해주시고요. 이 자전거의 높이가 250 정도부터 시작이 됩니다. 가로 눈금자를 이용을 해서 250, 이 아래쪽에 우리가 자전거를 그려주면 되겠고요. 여기서는 크게 이 원이 있고요. 사각형들이 있고요. 그리고 펜 tool을 이용한 곡선이 있습니다. 일단은 원을 이용을 해서 이 바퀴 두 개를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안쪽 부분이 파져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Shape에 Ellipse 누르셔서 상단에 저는 이제 면으로 그리지 않고 path로 그리는 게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면 없이 path 선으로만 이용을 할 거고요. 오른쪽에 Path Orientation을 Exclude Overlapping Shape로 할 거예요. 그러면 겹치는 부분은 빠집니다. 그래서 일단 바퀴 두 개를 만들게요. 이렇게 Shift 나중에 잡으시고요. 이렇게 하나 드래그 해주시고요. 안쪽에 또 하나 이렇게 해서 Shift 나중에 해서 드래그. 조금 위치가 좀 이상하다라고 하시면 Path Selection Tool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맞춰주시면 될 것 같고요. 구멍이 뚫렸나 볼게요. Path 패널에서 Control Enter나 Control Thumbnail 뚫렸죠? Control D 사라지면 Work Path 다시 누르시고요. Path Selection으로 바깥에서 두 개 잡아서 오른쪽 복사해 줄 거예요. Alt 드래그 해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두 개를 복사. Control Thumbnail 됐죠? Control D Work Path 부분 눌러 주시고요. 이번에는 그 안쪽에도 조그만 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원을 하나 더 이쪽 부분이죠. 여기다가 하나 이렇게 해서 살짝 Shift 이렇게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으로는 이제 직사각형으로 할 건데요. 여기 직사각형 눌러서 상단에 Path, 여기서는 Exclude Overlapping 하시면 안 돼요. 여기서는 직사각형을 모두 다 합집합의 형태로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Exclude Overlapping 하시면 모양이 안 만들어지고요. Combine으로 시작을 하셔야 돼요. 이렇게 직사각형을 하나 그릴게요. 가늘게 하나 그려서 Path Selection 둘 눌러서 이렇게 갔다가 돌려주시고요. CS6이신 분은 이렇게 조절점이 안 나오면 Control T에서 이렇게 조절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Alt 드래그 해서 또 회전해서 직사각형 만들어 주시고요. 이렇게 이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빠르게 돌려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까지 해서 컨트롤 썸네일에서 완성되었나 보시고요. 컨트롤 D, Work Path 다시 눌러서 이런 부분, 곡선 부분은 pen tool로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Pen tool로 상단의 path 그리고 combine shape로 시작을 할게요. 자, 이 부분 곡선 여기에서부터 살짝 이렇게 드래그 해서 곡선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조금 모양이 좀 안 예쁘다라고 하시면 Direct Selection Tool 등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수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Pen tool로 안장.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컨트롤 썸네일 하시면 자전거 모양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컨트롤 D에서 Work Path 더블 클릭해서 Save Path 해주셔야 돼요. 위에 이름은 안 쓰셔도 돼요. 오케이 해주시고요. 선택 영역으로 잡겠습니다. 컨트롤 썸네일에서 Layers 패널에서 하단에 더하기 눌러 새 layer 추가. 그리고 임의의 색깔, 아무 색깔이나 상관없어요. Alt Delete 해서 컨트롤 D 해서 이 이미지까지 우리가 클리핑마스크 해주면 되겠죠. 근데 클리핑마스크 하기 전에 이제 일단 이 layer style 부분부터 할게요. Stroke, 여기 더블 클릭해서 stroke에서 컬러가 아니라 gradient예요. Gradient 사이즈는 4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포지션 꼭 확인하셔야 돼요. Inside로 되어 있는 걸 outside 바꾸시고요. 하단에 gradient, 좌측 하단 63C, 63C.
엔터, F90, F90, 엔터. 오케이. 해서 요 색깔을 보세요. 오른쪽이 주황이에요. 그러면 각도 바꿔야 돼요. 0도. 오른쪽이 주황. 예, 오케이. 이렇게 해주시고요. Inner shadow 또 있는데, 더블 클릭 inner shadow까지 해주세요. Inner shadow 안쪽 그림자까지 이렇게 넣어주신 다음에 클리핑할 이미지를 가져와 주세요. 이미지를 열어서 컨트롤 A, 컨트롤 C, 작업 파일로 와서 컨트롤 D 하셔서 컨트롤 V 해주시고요. 컨트롤 T 하셔서 이렇게 살짝 가려주시고요. 엔터. 이미지에서 마우스 우클릭 하셔서 클리핑 마스크 해주셔도 되고요. 아래쪽에 틀과 이미지 사이에서 Alt 클릭 해주셔도 되겠습니다. 이렇게요. 해제는 다시 Alt 클릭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하나 완성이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